안녕하세요 여러분, V윤쌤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마트에 들렀는데 글쎄 이렇게 큰 노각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때다 싶어서 얼른 들고 왔어요. 오늘은 노각 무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썰어놓은 노각은 이렇게 소금 한 스푼 넣으셔서 절거둡니다. 네, 제가 워낙 노각이 큰 걸 사와가지고 저는 소금을 조금 더 넣으니까 일반적인 노각이 아니니까 여러분들 크기에 맞게 소금으로 절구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 좀 뺄게요.
노각의 물을 쉽게 빼기 위해서 위에다가 물통을 올렸습니다.
오늘 청양고추를 샀는데 아까 하나 밥하고 먹어봤거든요. 엄청 매워요. 약이 올라가지고. 이렇게 물을 많이 받아서 올렸어요. 그랬더니 확실히 물이 지금 여기를 봤더니 물이 꽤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도 꽤 많이 나왔네요. 아까 파하고 청양고추하고 마늘하고 잘게 다져놓은 거 있거든요. 여기에다 설탕, 이거 자일로스 설탕이거든요. 우리 몸에 흡수가 많이 안 되기 때문에 이왕이면 설탕 같은 경우는 나이 먹으면 당뇨가 많이 생기거든요. 저도 당 수치가 1만 올라가면 당뇨약을 먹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관리를 좀 하긴 했었는데, 그런데도 다이어트 하기 전까지는 이 당뇨가 계속 올라가 있어요. 아무리 노력을 해도.
양이 많아서 저는 고춧가루 3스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고추장을 크게 한 스푼 넣었어요. 그리고 잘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나 바쁜 마무리로 물엿을 꼭 넣으세요. 감칠맛이 돕니다. 진짜 마무리. 맛있어요. 보세요. 이게 남편 가져가는 거는 이렇게 음식 먹고 음식 주문했을 때 이런 거 오잖아요. 이게 밀봉이 잘 돼요. 그래서 저는 안 버리고 항상 깨끗한 거는 이렇게 씻어가지고 이렇게 놔뒀다가 이게 반찬 국물 있는 것들 특히 그래서 밑반찬으로 해서 보냅니다. 어때요? 먹음직스럽죠? 여러분도 노각 나왔을 때 여름에는 꼭 한 번씩은 이렇게 해서 드세요. 또 계절 지나면 없으면 또 아쉽잖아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